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돌팔이입니다. 오늘은 층간소음으로 문제가 종종 되는 식탁 의자 끓는 소음 방지책으로 식탁 의자 다리 밑에 소형 바퀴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를 장착함으로써 듣기 거북한 소음도 방지하고 의자를 꺼내고 넣을 때도 힘들이지 않고 일석이조 효과를 노려보도록 하는데요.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지요.
이렇게 미니 바퀴 네 개를 만들었고요. 이 바퀴를 의자 다리 밑에 붙일 겁니다. 보이시죠? 이게 저희가 지금 쓰는 의자인데요. 이 꺼낼 때마다 이렇게 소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려고 하고요. 아, 두 번째로는 또 이걸 앉았을 때 이렇게 불편하고요. 일어설 때도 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개선을 해보는 건데요. 자, 이게 바퀴 단 의자입니다. 보이시죠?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 조금 납니다만은 그래도 별 불편 없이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앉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앉, 앉고요. 당길 때도 무리 없이 잘 당겨집니다. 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도 역시 의자에 손댈 필요 없이 그냥 의자가 자동으로 밀려가고요. 그리고 앉으면 바퀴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어떻게 확인되시는가요? 자, 제가 의자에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일어나 볼게요. 손 안 대고 일어납니다. 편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바퀴를 제작해서 달아보았습니다. 소음도 없고 의자를 꺼내거나 넣을 때 힘도 들이지 않고 또 앉을 때 체중으로 인해 바퀴가 들어가서 숨기 때문에요. 의자가 밀리지도 않고 정말로 좋습니다. 사실은 바퀴 장착하는 이 아이디어는요, 십여 년 전에 제가 특허 출원을 준비하던 테마인데요. 모두 준비하고 마지막으로 의자 다리 밑에 바퀴를 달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 의자를 뒤집는 순간 이 아이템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아니, 제가 발명가가 원래 꿈이었는데요. 발명가의 꿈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왜냐고요? 의자의 밑면에 너무나도 선명하게 Made in China라는 글씨가 커다랗게 찍혀 있었거든요. 아, 의자가 중국산이더라고요. 제가 중국과 지적재산권을 두고 다툴 만큼 제 성격이 진취적이거나 또는 도전적이지, 도전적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특허 출원을 포기했었는데요. 따라서 이렇게나마 만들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걸로 만족합니다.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선점하시고 사업화해도 될 아이디어인데요. 물론 큰 돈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아이디어가 십 년도 넘었는데요. 아직도 이런 제품을 제가 보지 못했거든요. 따라서 아직도 유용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두서없이 말씀을 드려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불변의 법칙이라는 거 아시죠? 이거 육법전서에도 등재되어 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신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